클랜명이 뭐가 좋을까? 하나, 둘, 셋! 이겁니다.
After all this time.
빰빰빰빰. 보여드리면은 일단 클랜 마크는요, 시청자한테 받았습니다. 시청자한테 받았고 그 마크로 인해서 일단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클랜명이 뭐가 좋을까? 하나, 둘, 셋! 이겁니다. 이거고요. 3만능대고 일단 클랜 마크가 결정체더라고. 결정체. 그래서 클랜명을 이제 쳐봤는데 크리스탈이라고 한번 지어봤어요. 한국어로 치면은 결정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클랜 마크도 깔끔하게 이렇게 결정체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클랜은 빡사 클랜으로 계속 키울 거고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이제 2부 클랜을 저희가 빌리게 됐어요. 이제 저희가 게임 할 때나 빡사를 할 때 클랜에서 또 러닝 클랜이라고 거기 클랜에서 또 빌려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받기로 해가지고 이제 아마 이 클랜에서 새로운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 예, 빨간색 러닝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클랜에 여기 올라갈 때까지 그 클랜에서 할 거고, 뭐 안 할 때는 여기서 이제 클랜 잡사나 하면서 이제 클랜을 계속 돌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궁금하신 게 이제 멤버가 누구냐. 첫 번째 스나, 블레이저 스나입니다. 첫 번째 블레이저 스나고, 두 번째 일단 블레이저 스나는 뭐 아시다시피 뭐 울산, 루나틱, 미버 뭐 다 있었죠. 뭐 힝, 저랑 같은 클랜에 3번 같이 있었는데 술 먹으면서 또 이제 얘기가 나와가지고 불저랑 같이 만들게 됐어요. 불저랑 이제 만들게 됐고, 이 친구는 이제 스나 한 명입니다. 근데 스나수는 한 명 더 구할 생각은 있고요. 만약에 스나수가 없으면은 제가 스나를 하든 아니면 뭐 터너 스나를 하든 해가지고 아마 이제 클랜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터너. 터너는 형님들 아시다시피 이 친구도 에버, 뭐 울산, 뭐 루나틱, 뭐 있는 클랜 뭐 다 있었죠. 다 있었죠. 그리고 1포지 리베 잘합니다. 리베 잘하고요. 세 번째 장수.
형님들이 아시다시피 그 장수 맞고요. 이번에 또 제가 이렇게 흔쾌히 만든다고 했을 때 또 이렇게 따라와준 친구여서, 이 친구는 쇼포지, 숏, 리베를 잘하고요. 이 친구도 에버, 울산, 루나틱. 아, 울산 한번, 울산 안 간 걸로 알아요. 뭐, 힝. 형님들이 알만한, 거기서 이제 퍼즈에서 내 데려온 거 맞습니다. 용락, 뭐, 숏이고요. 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오, 여울. 이 쇼포지고요. 셀레스틴, 뭐, 루나틱, 벨라트릭스, 뭐, 다 있던 쇼포지. 에봉, 6, 에봉, 쇼포지. 그 다음에 이 친구 셀레스틴, 뭐, 피로, 뭐, 멘토르 있던 친구고요. 7, 플링, B포지예요. 뭐, 이거 원포, 셀레스틴, 뭐, 멘토르 있던 클랜 중에 한 명이고요. 그 다음 한 명은 8, 깐느, B포지, 힝, 원포였던 B포지입니다. 9, 상탄, 2층 포지, 멘토르, 셀레스틴 있던 친구고, 여기서 이제 한 명을 제가 좀 꼬시고 있어요. 한 명. 형님들이 다 알만한 10, 관주. 지금 카톡 중인데 물어보고 있습니다. 물어보고 있고, 이 친구는 아시다시피 그 울어의 주인공 아시죠? 울어 관주 울어서 울어 구라핑에서 울어, 이 친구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친구까지 이제 해서 10명이고, 아마 2명 정도 제가 더 꼬시고 있는데 2명 정도 확정이 나면은 이제 클랜에 도움이 될 수 있고, 앞으로 빡사판에 저희가 좀 낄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락 해적단보다는 그냥 새로운 클랜이 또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앞으로 저녁마다 이제 빡사를 열심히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전에는 랭크전 했던 거 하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클랜은 러닝에서 저희가 이제 게임 돌아갈 때마다 서플라이는 이제 전적이 안 돌아가면은 저희랑 안 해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클랜에서 저희가 이제 정착하고 쭉 할 예정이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클마로, 원래 제가 클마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관리를 하는 게 또 제가 제일 낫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제가 또 클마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게 됐습니다. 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왕 하는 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랜명 마크하고 클랜명 한 번 더 이렇게 딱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클랜 마크는 결정체라는 약간 그런 마크고요. 그 다음 클랜명도 결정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따지면은. 그래서 되게 이쁠 것 같고 한번 2021년 12월 12일부터 한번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